리플 형들, 이건 좀 알아야겠습니다. 어, 리플사의 해킹 기술을 사용할 수 있니 좋은데, 어, 리플 호재가 아무리 나도 가격 반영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어, 코인엉아가 한마디 하는데, 바로 오디엘이 엑스알피고요. 오디엘 관련 내용들은 찌끄레기 소규모 은행들에서 사용하는 거니까 재료를 안 보는 거다. 오디엘 관련 기사 말고는 전부 리플 회사의 호재입니다. 어디 중앙은행이 리플사 파트너를 맺었다더라 등등 전부 리플 회사 호재이지 엑스알피랑 전혀 관관, 전혀 상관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제껏 많은 호재가 있어도 가격 반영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상관없다.
리플사는 소송과 별개로 여러 은행과 기업들을 만나고 협업을 계속하는 걸까? 보통 회사들은 소송 중에 혹시라도 질 수 있는 상황을 계산해서 소송을 감당하지 못할 정도의 행보는 못하는데 소송은 상관없다는 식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만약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면 그런 행보를 하겠지만 저도 손해가 별로 없고 이기면 더 좋고 막 그런 상황이면 리스크가 거의 없다. 그래서 리플사는요, 소송이 지더라도 상관없고 망언을 하는 게 이런 이유일 겁니다. 소송 지면 투자자만 X 되는 거고요. 리플사가 손해인 이유가 거의 없습니다. 벌금 정도? 자, XRP 오디엘 안 쓰면 끝이죠. 데이비드 슈워츠가 왜 엑스알피를 안 받고 주식을 받았는지, 왜 제드가 엑스알피를 다 팔았는지, 어쨌든 핵심 관계자들이 엑스알피를 안 들고 있는 이유도 이런 것입니다. 뭐 개인적 생각은요, XRP 생태계가 아직까지 이렇게나 발전이 없는 거 보면 리플사는 XRP 레저에 관심이 없어 보이는데 아니지, 지금 개발할 필요가 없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은행, 기관 등을 상대하기 바쁘죠. 코인 생태계 개발을 하지 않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고 다른 코인들 보면 엄청나게 열심히 생태계 개발하고 있는데 XRP 레저 생태계는 아직도 허허벌판입니다. 뭐 수년 동안 허허벌판이었고 지금도 뭐 없습니다. XRP 뭐 top 텐, top hundred 코인들 시가총액 다 합쳐도 오백억 되겠습니까? 망한 생태계라는 겁니다. 뭐 리플사가 XRP 레저 생태계 커지는 것에 관심이 없는 이유도 역시나 리스크 때문입니다. 굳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는데 XRP 레저 생태계를 왜 키웁니까? 몇 분상 몇십억 정도 쓰면서 생태계 키운다고 하고 있지만 몇십억 장사하는 것도 아니고 리플사 자체가 이미 리스크를 알고 있으니 XRP 레저 생태계 냅두고 열심히 은행 기관들만 상대하는 겁니다.
자부코는 쓰레기 코인이다. 홀딩하지 마라.
이것이 현실이고 증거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 들어맞죠? 제 팩트 추측이. 반대 얘기 있습니까? 댓글 한번 달아보십시오. 코인엉아의 리까 잡담이었습니다. 흑형들 반박 가능합니까? 실력됩니까?